저는 한국인입니다만 오늘 호주산 소고기를 마트에서 사왔습니다. 나름 할인을 하길래 잽싸게 집어왔는데요. 좀 더 맛있게 먹으려고 제대로 숙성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바질, 소금, 로즈마리, 후추 이렇게 네 가지 첨가물을 넣어서 좀 재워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고기 빛깔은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소고기는 늘 없어서 못 먹는데요. 일단 밑바닥에 올리브유를 좀 둘러주고요. 그 다음에 이 소고기 위에 아까 보여드린 바질, 소금, 후추, 로즈마리 네 가지 종류의 첨가물을 잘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조심스럽게 잘 뿌려줘야지 한꺼번에 너무나 많은 양이 투척되면 조금 맛이 이상해지겠죠? 자, 지금 여러가지 첨가물을 넣어주고 있는데요. 저는 이렇게 소고기에 네 가지 종류의 첨가물을 넣고 재워본 적은 지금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금, 후추, 바질, 로즈마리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올리브유에 잘 담가두면 나중에 프라이팬에 구울 때 굳이 식용유나 올리브유를 넣어주지 않아도 되겠죠. 자, 지금 마지막으로 후추를 뿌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소금도 살살 뿌려주고 해서 적절한 간을 맞춰주는 중입니다. 물론 이렇게 한다고 무조건 다 맛이 있는 건 아니겠죠. 자, 다시 메뉴에 또 올리브유를 둘러주네요. 올리브유가 조금 비싸긴 한데 이렇게 막 써도 되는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, 자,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, 음, 그 다음에는 이제 냉장고에 약 한 시간 정도 숙성을 해주는 게 필요합니다. 그냥 이렇게 하고 바로 때려 구우면 그 맛이 잘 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. 아, 지금도 역시, 어, 첨가물을 넣어주고 있네요. 뭔가 엄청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도 소고기가 맛이 없다면 그건 반칙이고, 아, 가처분, 아, 신문을, 아, 신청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럴 정도로 분명히 맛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소고기 양도 굉장히 충분합니다. 그리고 호주산이기 때문에 딱히 그렇게 비싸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로즈마리, 그리고 핑크 솔트, 어, 그 다음에 음, 후추, 그리고 바질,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잘 어, 첨가물이 뿌려진 가운데 지금 냉장고 깊은 쪽으로 들어갑니다. 냉장고 너무 앞쪽 말고 깊은 쪽에 넣어서 제대로 숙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시간이 지났는데요. 어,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. 이렇게 구우면 맛이 없을 재간이 없죠. 그리고 파인애플이 있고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